사천억 자유강화 슛. 매물은 제라드 은카 붙으면 칠천오백억. 사카 사서 은카 가면 삼 점 이 칸 정도인데 일 카부터 붙이면 칸수 늘릴 수 있다. 사트까지는 본전이니까 네 번 안에만 붙어주면 할만하다. 대신 시간이 좀 들어가는데 칸수 늘리려면 그 정도는 감수해야 된다. 제발 지금 붙으면 은카 네 칸으로 갈 수 있다. 재료는 백십사 두 장, 백십삼 두 장, 백십이 한 장으로 준비. 실금으로 붙여주면 완성. 바로 제물해주고 부풍부 가자. 붙을 확률 사십 퍼센트 제발 붙여주세요. 주인분 죄송합니다.